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수입니다. 항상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짧게 영상 하나 좀 준비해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자 지구에서 아주 다이나믹하게 일이 전개되고 있는데요. 휴전협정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계속 이 휴전협정이 정말 백 퍼센트 잘 이루어질까라는 의구심도 있고 정말 잘 진행되고 있냐, 뭐 뉴스를 보니까 진짜 포격 소식이 줄어드는 것 같은데 정말 그게 유명무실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법도 하지만 실제로 행동이 조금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 지금 시점에서는 어떻게 지금 이 가자 지구에서의 휴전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은 이 가자 지구 협정의 내용이요, 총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 삼 단계 같은 경우는 구체화 논의를 하고 있고 일 단계 작업이 지금 진행 중이다. 이러한 배경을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 가자 지구에서 정말 중요한 도시, 정말 중요한 회랑, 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정도의 기본적인 지리적 상식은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것을 위해서요, 예, 반복적으로 가자 지구의 지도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사에서 나오게 될, 오늘 제가 다룰 내용에서 나오게 될 두 가지 중요한 회랑이 있습니다. 아, 두 가지 선의 개념이 있는데요. 하나는 네짜림 corridor입니다. 네짜림 corridor. 사실상 이 북가자와 남가자를 나누는 길, 아, 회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거는 가자 지구를 가르는 거라면요, 가자 지구랑 평행하게 가는 그런 길도 있습니다. 뭐가 있냐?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보면 라파로부터 이렇게 해안길 거의 평행하게 올라가는 길 있죠. 이렇게 자발리아, 뭐 에레스 crossing 이렇게 가는 거 있죠. 여기에선 지금 표시가 나오지만 살라흐 아딘 길이라고 부릅니다. 살라흐 아딘 길인데, 살라흐 아딘 여러분 알고 있는 살라딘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라딘 길, 이렇게 가자 지구를 대표하는 길. 우리나라에 경부고속도로가 있다면 여기는 이렇게 살라흐 아딘 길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 두 가지 그 개념을 잘 파악하시고 지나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자 지구를 대표하는 도시가 몇 개 있는데요. 가장 잘 알려진 거는 예, 가자시티. 가자지구 전체가 하나의 가자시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뭐, 뭐, governorate가 있는, 그러니까 좀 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자시티가 있고요. 그 다음 알고 있는 게 이렇게 칸유니스, 라파, 이게 좀 많이 알려져 있죠. 일단 이 세 개 많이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 뭐 자발리아, 뭐 데일 알발라흐 이런 것들이 있고, 북쪽에 에레스 crossing 있고 밑에 라파 crossing. 라파 crossing 되게 얘기 많이 나오죠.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언급하게 될 지역이 바로 네차림 회랑인데요. 네, 가자 지구를 북남으로 가르는 그런 시점이라고 지점이라 얘기했습니다. 네차림 corridor 여기 지금 나와 있죠? 회랑입니다. 네, 근데 그 전쟁 중에는요, 여기가 이스라엘군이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북가자 남가자의 사람들이 오가는데 통제를 받은, 왜냐하면 계속 북가자를 계속 작전을 해야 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또 보안적인 것도 있을 것이고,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리고 여기에 지금 가봤자 또 전쟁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다 남으로 대피시켰지 않습니까? 하마스 소탕을 위해서 여러 가지 목적이 있다라고 밝혀지는데요. 휴전을 계기로 해서 이 네차림 corridor도요, 대강 서쪽 지역 있죠. 이쪽 이쯤 되는 거, 여기부터 먼저 풀고 그 다음 동쪽을 푸는 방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서쪽 부분은 좀 풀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자지구 북부, 남부를 분리하는 군사구역, 이것을 네차림 corridor라고 부르는데 이스라엘군이 주둔했다고 했었죠. 네, 이제 휴전협정을 계기로 철수하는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휴전협정에 따른 것이라는 거 일월 십구일 날 발효가 되었죠. 계속해서 지금도 진행 중이고 대략 한 삼 주 정도 흘렀는데요. 일 단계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제로 이스라엘 인질 스물한 명이랑 팔레스타인 수감자가 오백육십육 명, 대충 비율로 봤을 때 거의 일 대 이십팔의 비율로 현재 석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나중에 또 비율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현재로선 그런 듯 보이고요. 사실 비율은 더 많을 거예요. 삼 주 후에 휴전 일 단계가 끝나면 이스라엘 인질 서른세 명이랑 팔레스타인 수감자 천구백 명이 석방될 것이다. 거의 비율이 어떻습니까? 거의 일 대 육십 비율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해해 줄 필요가 있고요. 이 비율 문제가 사실은 휴전 협상할 때 정말 또 꽤 중요한 골자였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서로 합의가 좀 되었는지 이렇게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경우에는 이 서른세 명 중에 팔 명이 사망했다. 결국 인질 빼면 스물네 명이죠. 그 휴전 일 단계까지 지금 인질 석방 예정이 서른세 명 중에 여덟 명이 사망했다는 거는 어, 그렇다면은 이 뭔가 좀 비율이 안 맞을, 안 맞지 않냐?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달리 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누적된 가자지구 피해. 아, 물론 하마스 측에서 보고하는 기준이긴 합니다.
하마스 운영 보건부, 하마스가 지배하고 있는 보건부, 현재 가자 스트립은 사실상 하마스가 지금 지배했었죠. 그리고 이스라엘 전쟁 중에는 이스라엘군이 통제를 하고 지금은 또 다시 하마스 수중에 정말 많이 무력화가 되었고 수장들이 많이 사망했지만 그 잔여 세력에게 좀 돌아간 것 같은데요. 무튼 어, 하마스에 의한 보건부, 당연히 그 보건부는 하마스 영향받을 수밖에 없겠죠. 최소 사만 팔천 명, 약 오, 오만 명이 사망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간간 뉴스를 보면요, 하마스 요원들이랑 민간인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진짜 많죠. <clears throat> 더불어서 어떨 때는 민간이었다가 하마스 요원으로 변장했다가 또 돌아갔다가 이런 경우도 되게 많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전쟁이 많이 좀 그런 경우가 있죠. 네, 그런 것 같이 모두 합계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자 지구의 삼분의 이 이상이 뭔가 손상 혹은 파괴되었다, 이런 것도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하마스 물론 뭐 오발론에서 뭐, 뭐 민간인 피해를 좀 많이 입었겠지만은 하마스가 보통 보통이라기보다 하마스가 타깃이었죠. 네, 그러면서 발생하는 피해들인 건데 이렇게 지금 보고가 되고 있고요. 이슬라믹 지하드도 분명히 속합니다. 북부 가자 지구에 약 칠십만 명이 남부로 피난했는데 이제 조금씩 돌아오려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네사림 회다, 회, 회랑이 이스라엘군이 통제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귀환이 금지가 된 상황이었죠. 이건 설명을 했습니다. 휴전 협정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랑의 서쪽부터 이미 철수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동부도 철수를 하는데 이스라엘군 자체에서는 그렇게 공식적으로 밝혀주지 않고 있지만 행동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해안가에 라시드르 거리랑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해안가 이쪽에 있겠죠. 네, 이쪽에 있겠죠. 그리고 차량을 탄 사람들은 살라하딘 거리, 아까 말씀드린 빨간색 제가 표시해 볼게요. 제가 지금 빨간색 선 그리고 있죠. 이것이 예, 가자지구 주요 도로입니다. 네, 여기를 따라서 이 네짜림 코리도랑 접, 접한 곳 있죠. 여기를 지나갈 겁니다. 네, 여기에 미국과 이집트 보안 계약자가 무기를 검사한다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미국 국적과 이집트 국적 사람들도 지금 가자 스트립에 들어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도 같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휴전협정에서 이 교섭했던, 중재했던 나라들 있죠. 그 국적들이 지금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건 내가 말씀, 제가 말씀드렸으니 간단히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 현재 가자지구는 정말 그 표현할 길이 많지만 현재 가장 중요한 것만 그 군 철수에 관련된 상황만 보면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게 있으면 여러분들 그 영상에서 업로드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까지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민스였습니다. 아디오스.